신약 성경 381페이지 베드로전서 4장 7절에서 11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우리 함께 읽으신 말씀을 가지고 선한 청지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1월 새해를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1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가죠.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신 말씀 가지고 베드로 사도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선한 청지기는 어떠한 모습이어야 되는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을 보게 되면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라는 말씀이 있죠. 선한 청지기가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기도하는 청지기가 돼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만물의 마지막이 점점 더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시작이 있었고 우리의 지금 현재 진행형이죠. 언젠가는 마지막이 있죠. 우리 인생의 마지막이 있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마지막 심판이 점점 가까이 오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라. 정신을 차리라. 영어로 보게 되면 be clear minded. 정신을 깨끗하게 해라. 정신을 똑바로 해라. 정신을 차리라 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에서 우리가 세상에 취하고 세상에서 잠든다라는 그런 표현을 쓰는데요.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면 거기에 마치 홀린 것처럼 거기에 빠져든단 말이죠. 자기의 정신을 잃어버려, 정신이 혼미하게 돼서 세상의 것들을 보고 따라가다가 결국 함께 멸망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이죠. 정신을 차리라. 그리고 근신하라. 근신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을 절제하라라고 하는 것이죠. 영어로는 self-controlled. 자기를 스스로 잘 절제할 수 있어야 된다. 세상의 것들을 보고 어느 정도 거기에서 절제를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거기에 계속 빨려가니까 한도 끝도 없는 것이죠.
자, 우리가 신앙생활을 똑바로 하기 위해서는 절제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세상으로 향하는 우리의 마음들을 내려놓아야 하는 것이죠. 세상에서 우리가 어떤 오락을 하거나 어떤 여가 활동을 할 수 있죠. 그러나 그것도 어느 것 절제하면서 정도껏 해야죠. 거기에 빠져들면은 가정도 우리가 버리게 되고 신앙도 버리게 되고 거기에 그냥 온통 정신을 잊어버리는, 거기에 빠져버리는 그런 경우들도 있죠. 세상의 유혹들을 절제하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청지기가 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한다. 기도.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께 우리가 집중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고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가 들을 수 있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청지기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지난 새해를 맞으면서 우리 재직 헌신 예배 또 재직 세미나를 통해서 제가 이번 우리 새해 재직들은 예배에 열심을 내라, 예배에 열심히 참석하라 제가 권면을 했는데 이제 몇몇 우리 집사님들이 예배에 열심히 참석을 하세요. 작년에는 예배를 참석하지 못했던 분들이 금요일에도 나오셔서 예배에 참석을 하시고 또 새벽에도 열심히 참석하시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목회하는 그런 어떤 보람을 제가 느낍니다. 참 감사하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한 시간이라도 더 예배하고 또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 향할 수 있는 것이죠. 세상의 유혹들을 절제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시간을 드리며 예배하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8절에 보게 되면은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어떻게 해야 우리가 선한 청지기가 될 수 있습니까? 사랑할 때 선한 청지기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사랑의 그 사랑을 여러 가지로 우리가 묘사할 수 있는데 사랑은 아주 뜨거워요. 뜨거워. 사랑은 뜨겁다. 그의 마음이 뜨거워요. 그의 마음이 뜨거워. 뜨거우면은 운동을 하죠. 가만히 있지를 못한단 말이에요. 물의 상태에 있다가 추워지면 얼죠. 얼면 더 안 움직이죠. 그러나 녹으면 물이 돼요. 물이 되면 살짝 움직이죠. 자, 그러나 거기에 열을 더 가하면 어떻게 돼요? 이게 수증기가 돼서 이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수증기가 돼서 더 자유롭게 운동할 수 있는 상태가 되죠. 우리의 마음도요. 우리의 마음도 주님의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면 우리의 마음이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신앙이 식어지면 어때요? 마음이 냉랭해지면 그냥 가만히 있어요. 자, 그러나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마음이 뜨거워지면 이 사랑의 역사가 있게 되면 가슴이 뜨거워서 가만히 있지를 못한단 말이에요. 예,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품어주고 다른 사람들을 이해해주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죠. 자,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어주는 거예요. 사랑은 이해해주고 사랑은 용서해주는 것이죠. 그 사람이 왜 그렇게 말했을까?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행동했을까? 그것을 이해를 해줘요. 이해를 하면은 그 사람의 그 행동이나 말들이 전에는 이해가 안 되고 왜 그랬을까? 막 화가 나고 그렇지만 그걸 이해하고 나면은 내 마음이 풀리죠. 아, 그래서 그랬구나. 그게 그 사람이 잘했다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했는가가 이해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해서 불쌍한 마음도 가질 수 있고 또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도 생기는 것이죠. 사랑은 부족한 사람을 이해해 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부족한 사람을 품어주는 것이죠. 뜨거운 용광로는 모든 것을 다 녹입니다. 쇳덩이를 녹이고 거기에 있는 모든 성분들, 금속들을 다 녹이는 것처럼 사랑은 우리의 마음을 녹이죠. 얼어붙은 우리의 마음을 녹이죠. 모든 형체가 다 사라집니다. 뜨겁게 사랑하면 그 뜨거운 사랑 앞에 우리의 서운한 마음, 미운 마음들도 다 녹아내리게 되는 것이죠. 마치 봄이 오면 얼었던 모든 얼음이, 눈들이 다 녹는 것처럼 주님의 성령의 역사가, 주님의 사랑의 역사가 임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냉랭한 마음, 서운한 마음, 미운 마음들이 눈 녹듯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면 그의 허물을 덮어주죠. 우리가 그 사람의 허물을 덮어줄 수 없는 것은 아직도 우리의 마음속에 서운한 마음이 있고 미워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를 용서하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에 억울한 마음, 서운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허물을 자꾸 들추어서 우리가 말하게 되죠. 우리의 가정에서도 아내를 사랑하면 아내의 허물을 덮어줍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예쁜 얼굴로 화장하고 예쁘게 옷을 입고 머리도 잘하고 나와서 아, 이 사람은 예쁜 사람이구나, 평생 그렇게 살 것처럼 생각하지만 결혼해 살다 보면 어때요? 화장하지 않은 얼굴도 보게 되고 잠자는 모습도 보게 되고 예쁜 옷이 아닌 평상복의 모습도 보게 되고 또 말과 행동에 있어서 실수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실망하게 되죠. 실망. 허니문이 끝나면 어떻게 돼요? 서로 싸운단 말이에요. 왜 싸워요? 내가 당신이 이런 사람인 줄 몰랐다. 자기가 원하는 모습으로 자기의 남편이나 아내를 고치려고 하기 때문에 서로 싸운단 말이에요. 허니문이 끝나면 서로 싸워요. 당신 왜 그래? 옷 좀 똑바로 걸어놔. 양말 좀 벗어서 아무나 던지지 말고 저기다 좀 넣어놔. 음식을 먹었으면 빨리 설거지를 해야지. 왜 이렇게 음식이 쌓여있어? 뭐 서로 자꾸 싸운단 말이에요. 청소 좀 해라. 네가 해라. <laughs> 서로 자꾸 싸운단 말이에요. 싸워. 자, 자기가 생각하는 완벽한 어떤 기준이 있고 높은 이상이 있는데 상대방이 배우자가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지적질하게 되고 잔소리하게 되고 서로 피곤하니까 서로 싸운단 말이에요. 너나 잘하세요. 서로 싸우죠. 자, 어떻게 해야 결혼 생활을 잘할 수 있습니까? 상대방의 허물을 덮어줘야 돼요. 아, 아내가 피곤하구나. 남편이 힘들구나. 이해해주고, 아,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그 사람을 고치려고 하기보다는 그 사람의 부족한 연약한 모습을 이해하고 그것을 불쌍히 여기고 그 사람을 덮어줄 때 화목한 가정이 될 수 있고 그 결혼 생활이 행복한 결혼 생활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서로 더 이해하고 상대방을 고치려고 하기보다는 상대방을 인정해주고 자기 주장을 하기보다는 한 걸음 양보해서 그를 덮어줄 때 행복한 가정이 되는 것이죠. 부족한 것을 지적하기보다는 잘하는 것을 하나라도 잘하는 것이 있으면 칭찬해주고 격려할 때 행복한 가정이 되는 것이죠. 자녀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들이 자녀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기준이 굉장히 높아요. 기대 수준이 굉장히 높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녀들에게 책망을 많이 하죠. 꾸중을 많이 하죠. 완벽한 100점의 아이를 만들기 위해서 자녀들에게 잔소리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나 자녀들도 힘들죠. 자녀들도 그 부모의 기대에 충족하는 완벽한 아이로 살기는 힘들단 말이에요. 사실 우리도 우리 부모님들에게 그렇게 완벽한 100점의 자녀들은 아니었잖아요. 그렇잖아요. 자녀들을 볼 때도 그래 힘들고 어려운데 수고한다. 공부하느라고 얼마나 피곤하니. 그래 얼마나 힘들었어. 또 잘하는 것이 있으면 작은 것이라도 자녀들에게 칭찬하고 격려하면 자녀들이 행복한 아이들로 자랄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에서 남편에게, 아내에게, 또 우리 자녀들에게 칭찬을 많이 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사랑하는 거예요. 그것이 행복한 가정을, 행복한 아이들을 만드는 비결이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도 이 지상에 있는 교회는 완벽한 100점짜리 교회는 없어요. 교회에서 물론 우리가 더 잘하기를 원하지만, 아유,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자꾸 서로 비판하고 비난하면 어때요? 서로 간의 마음만 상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서로를 비판하고 비난하기보다는 서로를 이해해주고 서로를 인정해주고 서로를 칭찬하며 격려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사랑이 넘치는 교회, 더 행복한 교회가 되는 것이죠. 자, 세 번째로는 9절에 보게 되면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라는 말씀이 있죠. 대접을 잘할 때 선한 청지기가 되죠. 대접을 잘하는 사람이 선한 청지기입니다. 청지기는 종이죠. 청지기는 남을 섬기는 사람이죠. 섬김을 받는 사람이 아니고 섬기는 사람이죠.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많아지면은 그 모임은 피곤한 모임이 돼요. 자, 그러나 섬기려는 사람이 많아지면 그 모임은 행복한 모임이 되죠. 대접은 상대를 배려하고 상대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죠. 상대에게 도와주는 것이죠. 우리가 식당에 가게 되면 종업원들이 친절한 식당이 있고 종업원들이 아주 불친절한 식당이 있어요. 그렇죠? 손님을 위해서 어떻게든 서비스를 더 하려고 하는 종업원들이 있는 식당이 얼마나 참 좋은 식당입니까? 그러면 그 식당에 또 가고 싶죠. 팁도 뭐 우리가 더 줄 수 있죠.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를 방문하신 분들을 우리가 마치 손님들을 대하듯이 아주 친절하게 잘 섬길 때 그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는 것이죠. 대접은 원망 없이 하라. 원망 없이 하라. 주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 다 원망이 없어야 하는 것이죠. 주는 사람은 받는 사람들이 서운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대접을 잘 해주는 것이죠. 또 받는 사람도 자기가 간 곳에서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지 말고 거기에서 주는 대로 또 적은 것이라도 감사함으로 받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서로 원망이 없는 것이죠. 서로 예의를 잘 갖춰야죠. 자, 우리 교회에서도 교회를 섬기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섬김을 받을 때 우리가 늘 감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 영어부에서 식사 봉사를 해줍니다. 참 감사하죠. 우리 교회 영어부를 생각하면 참 감사해요. 참 미국에 한 4천여 교회, 이민교회가 있는데 어느 교회를 가더라도 우리 영어부처럼 잘 성장하고 또 우리 한어부와 참 화목하게 잘 지내는 그런 교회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한어부를 위해서 봉사를 해주는데 영어부 우리 젊은 20대 30대 청년들이 얼마나 음식 솜씨가 있겠어요. 그래도 여러분 잘 격려해 주시고 또 칭찬해 주시길 바랍니다. 음식이 맛이 없으면 아, 이거는 아메리칸 스타일이구나, 아, 이거는 미국식이구나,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든 우리 교회를 섬기는 분들에게 작은 것이라도 늘 칭찬하고 또 그렇게 격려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10절에 보게 되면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청지기는 봉사하는 사람이죠. 청지기는 헬라어로 오이코노모스라는 그런 단어인데요. 이 뜻은 주인의 재산을 맡아서 주인의 뜻에 따라서 관리하는 사람을 청지기라고 해요. 뭐 집사라고도 하죠. 집안의 모든 일을 관리하는 사람이죠. 자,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받은 청지기들이죠. 그렇죠? 시간, 우리가 만든 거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간을 주셨어요. 우리의 건강, 우리 태어날 때부터 우리가 우리의 생명이나 건강을 우리가 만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우리의 재능, 사람마다 보면 재능들이 다 달라요. 재능들이 달라요. 천부적인 재능이다. 하늘이 주신 재능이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달란트다. 그런 표현을 우리가 쓰죠. 다른 사람이 없는 재능들을 각각 우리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모든 것들, 우리의 자녀들을 포함해서 모든 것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자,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여러 가지 선물, 은사를 받은 청지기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셨어요. 자, 우리가 하나님께 주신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충성하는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주신 은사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것을 보면 그게 모든 게 다 아주 훤히 잘 이해가 되고 잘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아무리 봐도 도무지 이걸 이해하기 어렵고 하려고 해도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은사가 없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은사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각자에게 다양한 은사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집에서나 직장에서나 또 교회에서 다른 사람들이 잘 안 하는 게 있어요. 내가 내 눈에는 잘 보이는데 다른 사람들은 잘 못 보는 게 있어요. 내가 하면 잘 할 수 있는데 다른 사람은 잘 못하는 것이 있어요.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예요. 자, 우리가 교회에서도 보게 되면 아, 우리 이거 합시다. 또 이거 해야 되는데 왜 이건 안 합니까? 뭐 이런 이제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은사를 받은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은사가 없으니까 뭘 해야 될 줄도 모르고 시켜도 잘 못해요. 자, 그러나 딱 보면은 딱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예요. 자, 우리 교회에서는 어떻게 한다? 말을 꺼낸 사람이 일한다. 할렐루야. 은사를 받은 사람이 일을 해야죠. 먼저 본 사람이 일한다. 할렐루야. 그 사람이 은사 받은 사람이에요. 은사 없는 사람한테 아무리 시켜봐야 이 사람은 재미도 없고 일도 잘 못해요. 에이, 은사 받은 사람이 일하자. 할렐루야. 예, 내가 보이면 내가 하면 돼. 내가 하면 돼.
하나님이 주신 은사죠. 나에게 그 일을 하나님이 맡겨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은사를 주신 거예요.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을 주시고 또 일할 수 있는 마음도 주시는 것이죠. 다른 사람에게 불평하고 원망하기보다 내가 솔선수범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지고 내가 일하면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사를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봉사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죠. 다른 사람을 섬기도록 하기 위해 주신 것이죠. 그 다양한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습니다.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교회를 섬기고 가정을 섬기고 일터를 섬기고 세상을 섬길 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증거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 각자 주신 은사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며 우리 이웃들을 섬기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선한 청지기는 11절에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토록 있느니라. 아멘. 자, 마지막으로 선한 청지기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선한 청지기이죠. 자, 우리가 말할 때 자기의 생각을 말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가 될 수 없죠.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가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해야 돼요. 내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할 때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이죠. 내 생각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가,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우리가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선한 청지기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자, 우리가 봉사할 때요, 우리 힘으로 하게 되면 금방 바닥이 나요. 아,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내가 했는데 안 되네요. 이제는 더 못하겠습니다. 조금 하다가 안 되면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요? 우리 힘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힘은 한계가 있어요. 자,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늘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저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 마음에 서운한 마음이 드네요. 하나님 이 마음을 없애주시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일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요. 하나님, 이 자리에서 포기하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성령님께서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힘을 주실 때 우리의 가정을 섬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우리의 일터를 섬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귀한 청지기들로 쓰임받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하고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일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로부터 은사를 받았어요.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았어요. 하나님께로부터 말씀도 받고 하나님께로부터 힘도 받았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신 일을 했어요. 자, 이 모든 것은 내가 했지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선한 청지기의 고백이죠. 선한 청지기는 범사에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중간에서 가로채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다가 큰 실수를 할 때가 있어요. 내가 했습니다. 내가 했습니다. 내 이름을 좀 내주세요. 내 영광을 좀 칭찬해 주세요. 사람들 앞에서 우리를 자랑하고 자기의 이름을 내기가 참 쉬워요. 이거 큰 시험에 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중간에서 가로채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선한 청지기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우리는 순종하였고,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감당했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 우리는 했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로 만족하고 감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이고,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지난주에 제가 이야기를 들었는데 토요일 날 새벽 예배를 마치시고 우리 화장실 어디 뭐 고장난 데가 있었나 봐요. 은퇴 장로님 두 분이서 화장실을 수리하는 모습을 어떤 분이 보시고 저한테 말씀을 하세요. 아, 목사님, 저 큰 감동 받았습니다. 은퇴하신 장로님들이 아무도 없는 데서 두 분이서 그거 그냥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거 만지면서 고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섬길 때, 주님의 교회를 섬길 때 누구에게 칭찬받기 위해서가 아니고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며 시간을 드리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목회를 하면서 참 너무나 행복해요. 우리 교회에 이렇게 훌륭한 장로님들이 계시고 또 훌륭한 성도님들이 계시고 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사람들이 보는 데서 또 보지 않는 데서 섬기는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나 많아요. 한국학교 자원봉사에서 매주 토요일마다 아이들을 가르치고 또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매주마다 라이드를 해주시고 또 그 외에도 뭐 우리 식사봉사를 하시거나 또 교회의 여러 가지 수많은 일들을 정말 기쁜 마음으로 하세요. 기쁜 마음으로 하세요. 꾸준히 꾸준히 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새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각자 주신 은사를 따라서 우리가 주의 몸된 교회를 함께 동역하며 우리가 섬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대로 우리가 기도하면서 또 더욱 사랑하면서 또 서로를 대접하면서 봉사하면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우리 귀한 직분자들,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귀한 은사와 달란트를 주시고 큰 은혜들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이 다 주께로부터 왔사오니 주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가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칭찬받는 우리 귀한 직분자들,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가정에서도 저들의 일터에서도 주의 몸된 교회에서도 늘 기쁨과 감사로 주님을 섬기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화목하게 하시고 더욱 감사하게 하시고 기쁨으로 주님 앞에 충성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귀한 섬김과 헌신을 통해서 저들의 가정이 더욱 화목하게 하시고 저들의 일터가 더욱 밝아지게 하시고 주의 몸된 교회가 더욱 부흥하며 더욱 행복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받은 귀한 사명들로 충성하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고 칭찬받는 착하고 충성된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